여행 6일차 비엔나에서 체코 프라하로 가는 날. 눈이 내리고 있다. 아침 7시 10분 열차를 탄다. 비엔나에서 프라하까지는 열차로 4시간을 달려야 도착한다. 프라하 중앙역에 도착했다. 역에서 트램을 타고 숙소 주변에 내렸다. 다음날 투어 미팅 장소와 가까운 올드타운 근처에 숙소를 잡았다. 1박 18만 6천원에 이 정도면 가성비 호텔이다. 트램을 타고 본격적으로 프라하 여행을 시작한다. 수제 맥주로 유명한 스트라호프 수도원 양조장으로 간다. 스트라호프 양조장 입구다. 예약이 마감되었는데 아빠가 사정사정해서 입장할 수 있었다. Rib onion soup 감자 요리를 시켰는데 정말 맛있었다. 프라하 전망 명소 세 곳 중 먼저 스트라호프 수도원 사진 찍기를 간다.
프라하. 아, 한눈에 다 보입니다. 프라하가.
무료로 프라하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다.
와, 정말 멋집니다. 프라하가 정말 한눈에 다 보이는 것.
두 번째 전망 명소는 프라하의 에펠탑이라 불리는 페트르진타워다. 실제로 파리 에펠탑을 본떠 만들었다고 한다. 입장료는 약 15,000원 정도이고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추가 요금이 있다. 거센 바람을 맞으며 계단을 오른다. 꼭대기에 오르니 프라하 시내가 한눈에 들어온다.
타워 중간에는 가림막이 없는 전망대가 있다. 스트라호프 수도원에서 세 번째 전망 명소로 걸어간다. 세 번째 명소는 프라하 성 입구에 있는 스타벅스다. 여행은 즐겁지만 힘들기도 하다. 어느 곳에서나 프라하의 모습은 멋있다. 멋진 전망을 배경으로 한컷 찍었다. 프라하에는 곳곳에 기념품 가게가 많다. 날씨가 추워서 몸을 녹이려고 자주 들어갔다. 프라하의 상징인 카를교를 건넌다. 카를교는 블타바 강을 가로지른다. 해질녘의 카를교는 너무나 아름답다. 다리 끝에는 전망대가 있는 탑이 있다. 탑을 지나면 프라하 구시가지가 나타난다. 프라하 성이 보이는 곳에서 야경을 감상한다. 구시가지 광장에서 크리스마스 마켓을 마지막으로 프라하 여행을 마친다.